안녕하세요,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현재 시간 팔월 삼십일일 오후 한 시 사십오 분 지나고 있고요. 일단 오늘 여러분들이랑 같이 알아볼 내용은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의 시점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 거고, 그 다음에 정말 알트장은 안 오는가? 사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그리고 저도 굉장히 이제 시장을 참여하는 입장에서 많이 생각을 좀 하는 부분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알트장이 온다면 어떤 코인을 사야 되는가? 그러면 사실은 코인 시장 같은 경우에는 ETF 승인, ETF 기대감에 올라가는 코인들이 매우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의 리스트, 그 다음에 앞으로 어떤 코인들 위주로 매매를 좀 해야 되고 어떤 코인들을 관심 있게 봐야 되는지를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하나하나 좀 살펴보면 지금 현재 비, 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자금 ETF 상황이에요. 사실은 계속 이제 요 며칠 순유입이 되고 있다가 한 사 일가량 정도 순유입이 되다가 최근 들어가지고 이십구일 날 좀 큰 폭의 하락이 발생을 했어요. 그러니까 큰 폭의 자금 유출이 발생을 하면서 지금 자리에서 보시면 여기서 팔월 이십구일 날 그러니까 되게 유의미한 자금 유출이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비트랑 이더가 이제 우리나라 차트로 어차피 봐도 똑같으니까 그러면서 이제 팔월 이십구일 날 비트랑 이더가 큰 폭의 하락을 했습니다. 비트코인 마이너스 삼 퍼센트, 그 다음에 이더리움 또한 마이너스 이 점 육 퍼센트 정도 큰 폭의 하락을 했고, 그 다음 이더리움의 ETF 자금도 보시면은 약간의 유의미한 조금 하락을 했어요. 그러니까 자금의 순유출이 있던 거겠죠. 그러면서 약간의 하락을 좀 동반을 했는데, 근데 사실 전체 한 달치로 봤을 때는 이더리움의 자금 유출보다는 유입이 월등히 많고, 이 이더리움 자금 유입을 한 거는 블랙록이 거의 대다수 매수를 했다라고 지금 공식적으로 그렇게 발표가 된 상태예요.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자금의 유출이랑 유입이 거의 비슷한 상황이죠. 그러니까 현재 시장 상황이 이제 비트코인을 매도해서, 그런 뉴스도 있었죠. 비트코인을 매도해가지고 자금들이 이더리움으로 많이 몰리고 있다. 비트코인 오래된 고래가 매도를 하면서 이제 이더리움으로 자금이 들어가고 있다라는 뉴스가 계속 발생을 하면서 on-chain 데이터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비트코인을 매도해서 이제 여러 고래들이 이더리움 그리고 알트코인들을 매수하는 습성을 좀 보여줬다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 차트를 좀 보면 차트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저는 이제 계속 같은 view를 보고 있어요. 지금 비트코인의 주봉의 흐름을 보시면 비트코인 주봉 흐름이 이 큰 추세 저항 구간을 돌파하면서 상승 일 파를 만들었고, 상승 일 파 이후 눌림목 이후 그 다음에 상승 이 파까지 진행이 됐다. 그러고 나서 지금 일 레벨 자리를 다시 한번 지지하면서 상승 삼 파가 진행 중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는 상승 삼 파가 진행되는 자리 안에서 상승 삼 다시 일, 이, 삼, 사, 오가 진행되는 상승 임펄스 파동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비트코인은 매우 중요한 건 이 일 점 육일팔 백오 케이 자리만 이탈되지 않으면 지금 자리에서 추세가 이렇게 전환이 되는, 그러면서 추세가 전환되면서 비트코인이 이제 바닥을 어느 정도 다져주는 그런 모양을 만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이런 차트 흐름을 가지고 있고요. 그다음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 주봉을 보시면 지금 자리에서 주봉상 이 상단의 저항선을 강하게 돌파를 했고 팔월 십팔일 날 retest까지 완벽하게 거치고 나서 기술적 반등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현재 흐름은 지금 자리에서 이거를 뭐 네 시간 봉으로 쪼개서 보든 뭐 일봉으로 쪼개서 보든 이 큰 하락 추세를 오늘 일요일 날 돌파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하락 추세를 돌파하면서 이 자리에서 보면 지금 큰 추세의 저점 추세를 이런 식으로 저는 지키면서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이라고 보여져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요 추세선 자리들을 지지해주고 지지해주고 지지를 해줄 수 있는, 그러면서 추세가 이 자리에서 전환이 되면서 이 상승 추세를 계속 유지될 수 있는 그런 추세의 흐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또한 지금 자리가 전혀 문제가 되는 구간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천이십일 년도 십일월 달 자리를 강하게 지금 전고점 매물을 소화를 하고 있는 그런 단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주가가 한 차례 더 이 상승으로 레벨업을 할 수 있는, 레벨업 하기 전에 약간의 눌림목 구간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되고요. 그러면서 이더리움이 중요하게 지지라인, 이더리움이 절대 이탈하면 안 되는 가격은 사천 달러이며 단기적인 관점으로는 사천이백, 사천백오십 달러만 이탈되지 않으면 이더리움은 충분히 다시 한번 신고점을 노려볼 수 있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현재 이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흐름만 봤을 때는 지금 상태에서 이더리움의 자금 이티에프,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의 자금 이티에프가 최근 들어서는 유출이 되는 모습, 그러면서 이십구일 날 강하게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비트코인은 사실 순유입과 유출이 거의 비등비등한, 어떻게 보면 손바뀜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유입이 유출보다 월등하게 많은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 이티에프 자금 그리고 기관의 자금들이 정말 꾸준하게 유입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중요하잖아요. 어쨌든 우리는 다 알트코인들을 현물로 alt를 매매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alt장이 안 올 수 있냐, 이제 정말 alt장은 안 올 거냐 라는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이거를 하려면 여러분들이 조금 알아둬야 하는 지표들이 있어요. 첫 번째는 이제 뭐 토, dominance 비티씨 점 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토탈 쓰리, 그 다음에 어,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그 다음 비트코인이겠죠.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알트장이 오는지 안 오는지, 그리고 어, 지금 시장이 어떤 흐름인지를 좀 알 수 있는데, 제가 이제 하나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하나 보여드릴 게 뭐냐면 지금 현재 흐름에 보시면은 비트코인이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면서, 자, 다른 거 볼 필요 없어요. 제가 두 가지를 비교를 해드릴 겁니다. 위에 차트가 dominance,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고요. 밑에 차트가 비트코인의 비트코인의 차트예요. 지금 보시면 비트코인과 이더, 비트코인과 dominance가 같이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비트코인과 dominance가 같이 하락을 하고 있다는 건 세력들이, 그리고 전 세계 시장들이 비트코인에서 자금을 출금을 하고 매도를 하고 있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비트코인의 자금을 매도를 한다는 거는 뭐냐면 그 매도 자금들이 다 매, 매수 대기 자금이 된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이 표를 하나 봐볼게요. 지금 여기서 보시면 칠월 구일 날 이제 바이낸스 공식 문서인데요. 이 보시면 비트코인 지배력 하락으로 바이낸스 스테이블 과연, 스테이블 코인 보유액이 삼백십억이 증가됐다라는 얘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대기 자금들이 이만큼 많아졌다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비트코인의 하락, 비트코인의 하락과 dominance의 하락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dominance의 하락이 비트코인의 매도 압력 때문에 dominance가 하락이 된 거고, 그 dominance가 하락하면서 남겨진 매, 그 자금들이 지금 현재 매수 대기 자금으로 이 시장에, 그러니까 유에스디티로 이 시장에 남겨져 있다는 거예요. 그 말은 뭐냐면 이 남겨져 있는 돈이 알트코인에 들어올 수도 있고 안 들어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건 모르는 거죠. 그런데 이 뒤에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뒤에 이제 보시면 비테, 비트코인 스테이블과 보유량이 일반적으로 상관관계를 보였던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의 패턴이 다르다. 그러면서 스테이블 보유량이 증가를 하면서 비트코인 지배력이 약화를 하니, 그런데 알트코인의 전반적인 회복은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건 뭐냐면, 보통은 이제 비트코인의 지배력이 약해지면서 그 시장의 대기자금이 높아지면 이게 온전히 알트코인에 유입이 된다라는 게 시장의 정설이에요. 근데 아직은 알트코인의 전반적인 회복까지는 이뤄지지 않았고, 그러면서 이제 얘기, 그 같이 볼 수 있는 차트가, 비교를 해서 볼 수 있는 차트가 뭐냐면 토탈 쓰리라고 하는 차트예요. 토탈 투 같은 경우에는 뭐 토탈 투도 이제 이더리움을 제외한 이, 이 토탈 투 같은 경우에는 비티씨를 제외한 모든 차트를 알트코인으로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약간 좀 개념이 다른데, 여기서 마-, 이제 토탈 투 같은 경우는 토탈 투 같은 경우는 이제 이더리움, 이더리움도 alt로 치는 거고, 토탈 쓰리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을 전부 다 제외하는, 그러니까 비티씨랑 이티에이치를 둘 다 제외한 alt들을 이제 기준을 삼는 거라서 토탈 쓰리가 조금 더 우리가 매매하는 데는 좀 유의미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자, 실제로 보시면 어때요? 지금 자리에서 비트코인은 하락을 하는데, 이 세 개로 제가 비교해 보겠습니다. 지금 자리에서 쉽-, 쉽게 말하면 비트코인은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은 지금 고점에서부터 이렇게 하락을 하는, 지금 팔월 이게 주봉이니까 일봉으로 바꿔서 팔월 십이일부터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 비트코인 dominance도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사실은 팔월 십이일부터 우리 아, 알트코인 dominance라고 알, 표현을 할까요? 뭐 토탈 쓰리 차트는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 말이 뭐냐면 완전히 백 퍼센트는 아니겠지만 여기서 만들어진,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매도한 사람들이 만든 이런 이제 유에스디티 대기 자금들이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 알트코인으로 조금씩 유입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비트코인이 하락하고 dominance가 하락하면서 만들어진 대기 자금들이 알트코인 토탈 쓰리, 특히 토탈 쓰리 차트, 알트코인, 비트코인을 제외한, 이더리움을 제외한 알트코인 차트들의 돈이 유입이 되고 있다는 거는 점점 알트코인의 강세장이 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지금 원래 비트코인이 이렇게 하락을 하게 되면 있잖아요. 알트코인들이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어제 같은 경우에 뭐 개별 호재가 있어서 올라갔긴 했지만 스토리라고 하는 코인이 바닥에서부터 말도 안 되는 하루 만에 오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보여줬고요. 그다음 피스네트워크라고 하는 코인이 바닥에서부터 한 번에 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에테나 같은 경우도 약간의 반등만으로 에테나도 한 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 넘는 상승을 보여줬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코인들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막 alt들이 비트가 떨어지는 와중에서도 막 큰 폭의 하락을 한다거나 그런 그림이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오히려 올라갈 수 있는 기대감, 그리고 올라갈 수 있는 재료들이 시장에 계속 노출이 되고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결론은 alt장은 저는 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조건이 단, 조건이 비티씨가 백오 케이 자리는 지켜주는, 지켜주는 모습이 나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비트, 비티씨 같은 경우에 비티씨가 백오 케이 자리는 지켜줘야지만 이 상승 삼 파가 진행되는 이제 삼, 사의 눌림목이 마무리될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이 백오 케이 자리 옆으로 횡보만 나와준다고 하더라도 이더리움과 알트코인의 수급이 들어오면서 alt장이 올 수 있다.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를 사야 되냐라는 거예요. 아, 그래. 그럼 아, alt장이 오고 뭐 비트코인이 백오 케이까지 지켜주고 alt장이 올 건데 그럼 뭐를 사야 될까? 라는 얘기를 한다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ETF 대기 중인 코인들을 사면 돼요. 그냥 단순하게. 그게 뭐뭐 있냐? 제가 다 가지고 왔습니다. 이티에프의 다음 타자는 솔라나라는 얘기가 좀 있고요. 그 다음에 도지코인도 ETF 대기자금, 아, ETF 대기자금이 아니고 도지코인 같은 경우도 ETF 승인 임박이 됐다라는 이런 뉴스, 그리고 지디오지라고 하는 이제 그레이스케일이 이, 이, 에스이씨에 신청을 했다라는 얘기가 있고요. 그 다음 봉크코인 또 얘기가 있어요. 봉크코인 같은 경우에도 ETF 그리고 이제 ETF 신청을 할 거다라는 이런 기대감으로 조금 상승을 했었고, 그 다음 봉크코인 같은 경우에는 봉크 launchpool 이런 이제 호재 같은 이슈로 앞선에 많이 상승을 했었죠. 그래서 봉크랑 뮤코인이 뭐 이제 서로 라이벌의 구도로 조금 막 이렇게 됐었는데, 사실은 봉크가 저는 완전하게 승리를 했다라고 좀 보여지고, 그러면서 이제 밈코인들이 ETF 승인을 점차 점차 하나씩 늘려갈 거다 라는 얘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세이코인이 ETF 에스이씨 승인을 추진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세이코인 같은 경우는 실제로 그런 호재로 조금 상승이 있었어요. 그런 호재로 여기 보시면 일봉상에서 이 자리에서 상승을 좀 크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ETF 승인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ETF 승인을 신청을 했다라는 그런 기대감으로 오십칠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총 정리를 해보면 ETF 관심 대기 중인 코인들 여러 가지가 있죠. 뭐 솔라나, 라이트코인, 도지코인, 그 다음에 봉크코인, 그 다음 봉크, 그 다음에 페, 퍼, 아니, 페, 펀, 패치 펭귄, 퍼치코인, 그 다음에 뭐 세이코인 등등이 있어요. 여기서 쭉 보면 여러분들 공통점이 뭐냐면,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 솔라나 코인, 도지코인, 봉크코인, 퍼치코인 등등 이런 다음에 저는 다음 올라갈 수 있는 대장 섹터는 밈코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 이제 제일 안전하게 매매해서 수익 날 수 있는 건 도지코인이겠죠. 왜냐면 도지코인의 이런 차트와 토탈쓰리 차트가 거의 백 퍼센트 일치하는 모습을 보여줘요. 그러니까 그 말은 뭐냐면, 이게 보시면 제가 도지코인 보여드릴게요. 도지코인이랑 이 토탈쓰리 차트랑 거의 일치합니다. 그래서 보통 도지코인 매수하면 그 시장의 수익률보다는 무조건 좋아요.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시장의 수익률보다는 무조건 좋은 흐름이 좀 있어서 도, 도지코인은 웬만하면 이제 알트장이 온다라고 생각하면 도지코인은 꼭 담아 놓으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알트코인들을 좀 봤는데, ETF 승인 대기 중인 코인들이 뭐 이렇게 등등등 있고 뭐 등등 있고 이러면서 이제 밈코인들이 특히 아직 뭐 그 유월달 불장이라든지 그다음에 칠, 팔월달 불장에도 저는 안 갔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이제 퍼츠펭귄이 대장 잡아가지고 갔지만 이게 사실은 음 유월달 자리에서 그렇게 뭐 사백이십 퍼센트 막 올랐는데 퍼츠만 이때 당시에 이제 나스닥이랑 그런 ETF 승인 이슈로 좀 상승을 했지, 다른 밈코인들이 사실 그 상승분을 제대로 소화를 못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가끔 이렇게 개별 이슈만 있는 게, 그러니까 테마성으로 움직인 게 없다라는 소리를 하는 거예요. 저는 테마성으로 해가지고 예전에 뭐 페페, 뭐 시바, 도지 가면서 그 밑에 있는 알트코인들, 밈코인들 죄다 막 오십 퍼센트 말도 안 되게 진짜 천 퍼센트씩 올랐던 그런 이제 테마성이 있는 알트장이 아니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이제 이 물론 이제 ETF 승인 자금에서 ETF 대기 중인 코인들에서 이렇게 이런 솔라나, 라이트코인, 도지코인, 봉크, 퍼지, 뭐 세이, 그다음 뭐 여러 가지 코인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하나둘씩 이제 ETF 기대감에 또 이제 뉴스가 나오면서 진짜 테마성으로 전 섹터가, 그러니까 그 업종이, 그 정업종들이 상승을 하는 그런 이제 역대급 alt 불장이 전 올 수 있을 거다. 하지만 그게 약간은 좀, 저는 사실은 팔월 뭐 삼 주, 삼, 사 주차 생각을 했었는데 약간 좀 밀린 것 뿐이지, 그 시점이 밀린 것 뿐이지 그렇게 크게 alt 불장이 안 올 거다라는 생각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총 정리를 해보면 alt 불장은 올 거고, 현재 비트코인은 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손바뀜이 좀 이뤄지고 있는 상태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여전히 기관들의 자금들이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 있다. 그리고 정말 alt장은 안 오는가에 대한 결론은 올 수 있다. 그리고 비티씨가 백오 케이만 지켜주면 지금 현재 시장에 있는 자금들이 유에스디티 자금들이 비티, 그 대기 자금들이 알트코인으로 천천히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alt장 또한 올 수 있고, 그럼 어떤 코인을 사야 되는가에 대해서는 ETF 대기 중인 코인들, 이런, 이런 코인들은 꼭 여러분 포트에 담아 놓으시기, 수익 코인도 있죠. 담아 놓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중에서 꼭 이제 진짜 코인을 내가 제대로 좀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여러분들 중에서 꼭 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 꼭 코인 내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